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십육 장 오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이제 나는 나를 보내신 분께 간다. 그런데도 어디로 가십니까? 하고 묻는 사람이 너희 가운데 아무도 없다. 오히려 내가 이 말을 하였기 때문에 너희 마음에 근심이 가득 찼다. 그러나 너희에게 진실로 말하는데 내가 떠나는 것이 너희에게 이롭다. 내가 떠나지 않으면 보호자께서 너희에게 오지 않으신다. 그러나 내가 가면 그분을 너희에게 보내겠다. 보호자께서 오시면 죄와 의로움과 심판에 관한 세상의 그릇된 생각을 밝히실 것이다. 그들이 죄에 관하여 잘못 생각하는 것은 나를 믿지 않기 때문이고, 그들이 의로움에 관하여 잘못 생각하는 것은 내가 아버지께 가고 너희가 더 이상 나를 보지 못할 것이기 때문이며, 그들이 심판에 관하여 잘못 생각하는 것은 이 세상의 우두머리가 이미 심판을 받았기 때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주님의 이름으로 평화를 빕니다. 아, 선거가 가까워 옵니다. 여러분 동네는 뭐 조용하십니까? 아, 여기 아파트 십팔 층인데 뭐 문을 열어놓으면은 하루 종일 시끄럽습니다. 뭐 이렇게 선거하는 유세차, 또 뭐 각 후보들의 무슨 로고송 같은 거 하루 종일 그냥 아파트 사거리에다 그냥 그 차 세워놓고 하루 종일 틀어대는데, 아, 좀 피곤하고 짜증이 많이 나네요. 빨리 선거가 좀 지나가야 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지난 주일날 제가 했던 강론 기억나십니까? 기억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했었습니다. 성령께서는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기억하게 해주실 것이다. 성령이 하시는 일이 뭐냐? 예수님이 하셨던 말을 기억나게 해주는 것이라고 그랬습니다. 그 뭐를 기억나게 해주냐? 예수님이 하셨던 얘기.
네 가지를 내가 얘기를 드렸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이 하셨던 말 가운데 우리들이 기억해야 될 것을 성령께서 알려주시는데, 그 첫 번째가 진리라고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신앙적인 진리, 윤리적인 진리, 도덕적인 진리를 성령께서 알려주신다. 두 번째로 성령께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알려주셨던 것은 무엇인가? 세상의 악과 싸울 때 어찌해야 되는가? 세상의 어둠, 어둠에 부딪혔을 때 어떻게 우리들이 처신해야 하는 그 방법에 대한 거, 예수님이 하셨던 말을 상기시켜 주신 것이다. 세 번째로 성령께서 예수님이 하신 말을 알려줬던 것은 예수님의 그 선물에 대한 거라고 그랬습니다. 예수님의 선물은 바로 평화라는 거였죠. 평화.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로 성령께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다시 상기하게끔, 기억나게끔 해주시는 그 네 번째 메시지는 영원에 대한 얘기입니다. 예수님과 나중에 만날 장소에 대한 거 기억나게끔 성령께서 알려주신다는 겁니다. 근데 오늘 복음은 성령이 오시면 깨닫게 해주시는 거. 일요일 날에는 성령을 통하여 예수님이 하셨던 말을, 다시 말하면은 예수님의 말을 성령께서 네 가지를 전하신다고 그랬지만, 오늘 복음에는 성령이 오시면 성령이 직접 하시는 말, 성령이 오시면은 성령께서 직접 깨닫게 해주시는 거 좀 다르죠. 예수님의 말을 기억나게 전달하는 것과 또 성령이 직접 다이렉트로 직접 얘기하는 것과는 조금 다릅니다. 오늘 예수님은 성령을 보호자라고 얘기하십니다. 그래서 당신이 떠나는 것이 너희들에게는 유익할 것이다. 그래야만 보호자 성령께서 오시고 그 성령이 너희들에게 직접 깨닫게 해주시는 거 세 가지를 줄 것이다. 그럼 성령이 오시면은 우리를 깨닫게 해주시는 거, 성령이 직접 말씀하시는 거 첫 번째가 뭐라고 나옵니까?
죄의 정체입니다. 죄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해줄 것이다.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듣고 있던 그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죄가 뭐겠습니까? 뭘 못 깨달았던 겁니까? 이렇게 눈에 앞에, 눈앞에 서 있는 구세주를 못 알아본 겁니다. 그 더 나아가서는 그 구세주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죄입니다. 하느님을 못 알아본 죄입니다. 하느님을 죽인 죄입니다. 어느 민족보다도 하느님을 사랑한다고 자처했던 그 유대인들이 막상 하느님이 인간의 모습으로 나타나셨을 때 그 하느님을 아주 처참하게 죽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에게 하느님은 버림을 받으십니다. 그리고 이천 년이 흐르는 동안 단 한 번도 유대인들의 입에서 메시아를 죽였다는 말은 한 적이 없습니다. 그 후손들도 또 앞으로도 유대인들의 입에서 이천 년 전에 하느님이 이 땅에 오셨는데 우리 조상들이 그 메시아를 몰라보고 죽였다는 그거 인정하지 않을 거다 이 얘기입니다. 한마디로 유대인들은 성령이 왔어도 받아들이질 않았습니다. 그리고 신약의 백성인 우리들도 역시 성령이 왔어도 받아들이지 않으면 깨닫지 못합니다. 구약의 백성들처럼 삽니다. 그래서 몸뚱아리는 신약의 백성이지만 여전히 구약의 백성처럼 살아가는 사람들의 특징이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죄가 무언지를 모릅니다. 늘 자기는 의인 쪽에 속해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기는 의인이기 때문에 냉담하는 남편을 판단하고 늘 다른 사람을 판단합니다. 본인이 죄인이라는, 죄인이라는 것을 모르는, 모르게끔 하는 그 원인은 뭐겠습니까? 예수님과 자기의 삶을 비교하지 않고 늘 자기보다 못한 사람을 비교할 때 우리들은 죄인임을 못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비교의 대상은 누구라고요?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시라고 그랬죠.
나보다 신앙적으로 잘 못 사는 사람과 비교하면은 나는 분명히 의인이요 선인이라는 착각을 하게 되고 교만의 바벨탑을 쌓게 되지만은 예수님과 비교할 때는 우리는 주눅이 듭니다. 나는 예수님만큼 선한가? 나는 예수님만큼 기도하는가? 나는 예수님만큼 봉사하는가? 나는 예수님만큼 순명하고 살아가는가? 나는 예수님만큼 봉헌하고 살아가는가? 예수님과 비교해서 예수님보다 더 나을 수가 없습니다. 그럴 때는 자동으로 주님 죄인입니다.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는 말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본인이 늘 죄인이 아니라 의인 쪽에 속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사람에게는 회개할 것이 없습니다. 너무너무 당당합니다. 마치 누구와 같습니까? 성전에 기도하러 올라간 바리새인과 세리의 그 모습 같죠. 바리새인은 성전 안에 들어가서 자신만만했습니다. 저는 일주일에 두 번씩 단식하고 있고요. 십일조 칼같이 지키고 있고요. 저는 음행을 행한 적도 없고 불순한 생각한 적도 없습니다. 근데 저 뒤에 있는 바리, 세리는 전 죄인이지요. 나랑 저 죄인을 비교하지 마십시오. 그때 그 세리는 성전 안에 발도 디디지 못하고 고개도 쳐들지 못하고 끝없이 주님 죄인 왔습니다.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그날 성전에 두 사람이었지만 의인으로 인정받고 돌아가는 것은 스스로 의인인 척했던 바리사이가 아니라 끝없이 죄인임을 고백했던 세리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느님에게 인정받는 첫 번째 단추는 죄인임을 느끼는 겁니다. 근데 마귀는, 어두움은 죄인임을 못 느끼게 합니다. 죄의 불감증에 사로잡히게끔 합니다. 합니다. 그래서 몸은 신약의 백성이지만 여전히 구약의 백성처럼 살아가는 사람들의 첫 번째 특징은 본인은 죄가 없다는 겁니다. 두 번째 특징은 혀를 다스리지 못합니다. 끊임없이 혀를 가지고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고 혀를 가지고 심판을 합니다.
사람의 매에 맞으면 맷자국이 남지만 혀에 맞으면 뼈가 부서진다는 성서의 얘기가 있습니다. 그만큼 혀라고 하는 것은 매보다 더 무섭다는 얘기죠. 사람한테 매에 맞으면 그 멍자국 시간이 지나면 지나가면 없어집니다. 그러나 큰 소리 한번 내지 않고 조용조용하면서도 혓바닥 가지고 사람의 뼈를 부러뜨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얼마나 깊은 상처를 주는지 모릅니다. 진짜 무섭습니다. 그런 사람들. 그래서 구약의 백성의 두 번째 특징은 혓바닥을 다스리지 못한다는 겁니다. 세 번째 특징은 예수님의 성령의 임재하심을 부정합니다. 하는 것마다 잘 되는 저 집에는 예수님이 계신 것 같고요. 하는 것마다 안 되는 우리 집에는 예수님이 안 계신 것 같습니다. 방마다 십자가만 걸어둘 뿐이지 예수님이 우리 집에 함께 하신다는 거 절절히 한 번도 느껴본 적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유대인들은 삼십삼 년 동안을 하느님과 같이 살았지만 하느님이 우리 유대 땅에 계시다는 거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박해하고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나와 우리 가정과 우리 공동체에 예수님은 임재하지 않으셨다고 주장합니다. 이게 바로 구약의 백성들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성령이 오시면 바로 이거를 깨닫게 해주신다는 얘기입니다. 죄가 무엇인지를 깨닫고요. 혀를 다스리게 해줄 것이고요. 예수님의 현존을 임재하심을 느끼게 해준다는 겁니다. 여러분 가운데 이 세 가지에 대한 영적인 개선이 없으신 분들은 성령 체험 못하신 겁니다. 성령이 함께하면 성령은 반드시 이거를 깨닫게 해주면서 참된 의미의 신약의 백성을 만듭니다. 성령의 백성을 만듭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성령이 오시면 깨닫게 해주는 것, 성령 체험을 하면 깨닫는 것 두 번째는 의로움을 깨닫게 할 것이다. 당시의 유대인들은 율법을 지키는 것만이 의로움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얘기하시는, 그리고 또 성령께서 와서 분명히 깨닫게 해주는 이 의로움의 뜻은 율법을 지키는 것만이 아니라 가난한 이들, 약한 이들 편을 들어주는 사람이 바로 의로운 사람이라고 얘기하고 계시지요. 자신이 약한 사람, 불의에 저항을 못하고 있는 사람을 도와주다가 자신이 해를 입게 될지언정 어려운 처지에 있는 사람들 편에 서서 그들을 곤경에서 구출해 내려는 그 성품을 의로운 성품이라고 얘기한다는 얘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마태복음 일 장 십구 절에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마리아의 남편 요셉은 의롭고 또한 마리아의 일을 폭로하고 싶지 않았으므로 남몰래 파혼하기로 작정하였다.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요셉이 얼마나 충격이 컸겠습니까? 손도 한번 잡아보, 잡아보지 못한 약혼녀였던 마리아가 임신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요셉은 좀 전에 읽었던 그 복음에 나오는 것처럼 자신이 겪고 있는 그런 충격보다도 어려움보다도 졸지에 미혼모가 될 마리아의 처지를 먼저 생각하는 그런 의로운 성품의 사람이었습니다. 사랑하는 마리아를 살릴 수 있는 길, 돌에 맞아 죽는 그 죄인의 상황을 피하게 해주는 길, 동네 사람들에게 파혼 사실이 공개돼서 손가락질 당하지 않게 되는 그런 길이 없을까 하고 요셉은 고민했던 겁니다. 마리아에 대한 배신감이나 절망, 분노의 격정에 휘둘린 것이 아니라 투사구지하는 길을 찾았던 겁니다. 목숨을 던져 살리고자 하는 그 길을 요셉은 찾았던 겁니다. 그래서 의로운 성품인 겁니다. 깊은 고뇌 끝에 소문 없이 파혼하기로 결심합니다. 소문내지 않고 마리아가 다른 동네에 가서 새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려고 했습니다. 요셉의 이런 의로움이 하느님의 개입을 가능하게 만든 겁니다. 그래서 구원의 역사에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시는데 요셉이 차지하는 위치가 큰 겁니다. 성서 작가들은 요셉을 통해서 하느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그건 바로 의로움입니다. 우리가 의로운 마음을 품고 있을 때 비로소 하느님께서 우리 일상에 깊이 개입하실 수 있으시다는 얘기입니다. 하느님은 요셉의 의로움을 보시고 개입하셔서 아내로 맞아들이라고 자상하게 설명을 해줍니다. 그래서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진 겁니다. 그래서 성령이 깨닫게 해주시는 의로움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십계명을 지키는 것만이 아니라 정말 어렵고 힘들고 곤란한 처지에 빠진 사람, 약한 처지에 빠진 사람, 왕따 당하는 사람, 죽을 위험에 처한 사람 편에 서는 것이 바로 성서에서 얘기하는 성령이 가르쳐 주시는 의로움의 뜻입니다. 마지막으로 성령께서 직접 깨닫게 해주시는 것은 심판이라고 그랬습니다. 심판이 무엇인지 바로잡아 주실 것이다. 예수님 당시에 하느님의 심판을 실행하는 자들은 오로지 유대인들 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율법학자라든지 소위 경건하다고 하는 이 바리새인들, 사두가이파들, 소위 선택받은 자들인 자기들만이 하느님의 심판을 이 세상에 보일 수 있다고 생각했다는 얘기입니다. 그 선택받은 자들의 심판은 분명히 하자가 없고 틀림이 없다라고 그들은 착각했던 겁니다. 그 착각을 성령이 오시면 바로 잡아준다는 겁니다. 아무도 우리는 누구를 심판할 자격이 없다는 거, 그거를 깨닫게 해준다는 얘기입니다.
예수님이 얘기하신 눈에 있는 들보도, 자기 눈에 있는 들보도 보지 못하면서 다른 사람 눈에 있는 티를 가지고 빼내주겠다고 하니 어불성설이라는 겁니다. 심판하시는 분은 하느님 한 분이라는 얘기죠. 살아가면서 많은 사람들이 나에게 못되게 군다 하더라도 우리가 그 사람을 심판하려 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하느님이 알아서 심판하실 것이요, 알아서 상응한 벌과 보석을 내릴 거라는 거. 신부님 그럴 줄 알고 그 인간 벌 받을 줄 알고 잘못될 줄 알고 기다렸는데 죽을 때까지 그 벌 안 받, 안 받고 죽는 것 같습니다. 그럴 수도 있지요. 살아서. 그러나 죽어서 벌 받을 겁니다. 분명히 지옥에 가서 큰 화를 입을 겁니다. 그래서 내가 심판하려고 하지 말고 벌 주려고 하지 말고, 그래서 그 심판은 하느님의 몫이라는 겁니다. 그걸 깨닫게 해줄 것이라는 얘기죠. 내 기준, 내 판단, 내 생각만이 제일 정확하고 내 심판이 올바르다고 생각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오늘 복음을 단 두 줄로 정리하면 이겁니다. 죄가 무엇인지, 의로움이 무엇인지, 심판에 대한 그릇된 생각이 무엇인지를 아직도 깨닫지 못하고 있다면 여전히 여러분들은 성령이 함께하는 분들이 아닙니다. 성령 체험을 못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은 어느 위치에 있든지 간에 예외가 있을 수 없습니다. 교황이든 주교든 추기경이든 사제든 수녀든 수사든 평신도든 성령이 함께하는 분들은 죄가 무엇인지를 압니다. 그리고 의로움이 무엇인지를 압니다. 심판의 주인이 누구신지를 압니다. 지난 주일은 예수님이 성령을 통하여 잊고 있던 기억을 다시 살려준다는 얘기로 지난 강론은 그렇게 끝이 났었습니다만은, 오늘 강론은 성령이 직접 알려주시는 것 세 가지, 죄와 의로움과 심판에 대한 이야기, 겸손되이 우리 새겨듣고 내가 과연 성령 체험을 한 적이 있었던가, 내 안에 성령이 함께하고 계시는가, 그런 기억이 없다 그런다면은 겸손하게 청하도록 합시다. 성령 송가를 자주 부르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성령 충만하신 분, 그래서 구약의 백성으로부터 벗어나셔서 성령의 인간으로 거듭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들 영원의 영혼을 더해서 사랑합니다.